예.
부총회장 선거는 총회 임원 선거조례 제이 장 이 조 오 항의 오 항 다호에 의하여 단일 후보일 경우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결격 사유가 없다고 인정할 경우 박수로 추대하여 부회장을 선출할 수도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저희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삼월 일일부터 구월 십구일 현재까지 선거관리 기간 동안 후보들의, 후보들을 면밀히 검토 및 확인한 결과 목사 부총회장 후보 김영걸 목사님과 장로 부총회장 후보 윤택진 장로님 부총회장으로 선출되는데 아무런 결격 사유가 없음을 인정하였음을 보고드립니다. 따라서 박수로 받을 수 있음을 보고드립니다.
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박수로 받자는 동의가 있습니다. 잠깐만. 됐어요? 자, 요거는 박수로 받자는 데 대해서는 박수예요. 자, 의의가 있으신 분 없죠? 그러면은 큰절도 받았는데 우리 그냥 넘어갈 수 있겠습니까? 일어서 있어서 박수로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 함께 박수로 두 분을 나가셔서 인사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 축복해 주시고 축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제 들어가시고. 자.
총회장님.